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위뷰티 마포점 디렉터 기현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위뷰티를 만나고 건강과 아름다움을 모두 얻은 이 책에도 나왔습니다. 저 산증인 김소윤이라고 합니다. 디렉터님, 이번에 책이 새로 2탄 나왔다면서요?
네. 네, 이번에 저희가 1탄에 이어서 2탄 얼굴 내 손으로 성형하기 책이 나왔습니다.
그러면 뭐가 달라졌을까요?
이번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. 이제 얼굴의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특히 얼굴의 머리부터 눈, 코, 입, 심지어 얼굴 비대칭이나 주걱턱까지 셀프 관리로 가능한 한 책이에요.
오, 얼굴을 총망라했네요. 그럼 혹시 제가 요즘에 리프팅에 관심이 있는데 볼살도 올릴 수 있나요?
그죠, 네. 당연히 처진 볼살 올리기 이 책에 당연히 있죠.
이 책에 있다고요?
네, 당연히 있죠.
한번 네, 확인을 좀 해볼게요.
여기 짠!
근데 제가 곰손이라서 네, 곰손이 이거 따라해도 되나요?
곰손이세요, 소윤님? 곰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금손이 되는 책이 이 책이에요.
그래요?
네.
솔직히 모르겠지만 한번 그러면은 해볼까요?
따라해보시면 너무 좋죠. 이제 보고 따라해주시면 돼요.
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저 곰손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앞으로.
네, 네.
<laughs> 심지어 저희 빨간 줄 1번 동작.
자, 빨간 줄. 제가 해보겠습니다.
네.
이게 아, 네.
반대쪽으로.
아, 이게, 예, 이런 식으로 제가 글을 안 읽어서 지금.
네. 브러쉬도 이 사진만 보고, 이 그림만 보고.
네. 근데 지금 화살표만 따라하면 되잖아요.
그죠. 1번 동작 하고 계십니다.
너무 쉬운데 지금?
그죠.
네.
원래는 9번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5번만 해주세요. 네. 해주시고 그 다음에 2번 동작으로 해주시면 돼요. 2번 동작 보이시죠?
네, 초록색, 초록색.
초록색, 초록색 맞아요, 맞아요.
초록색.
<laughs> 보이셔야 돼요.
예. 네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내려주시고 그다음에 세 번째 파란색 올려주세요.
그다음에 턱, 파란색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한 번 더 쭉 끝까지 해주신 다음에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끝까지.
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.
아.
네, 이렇게 빼주시면 끝!
네.
세 동작 만에 처진 볼살이 올라가요. 한번 얼굴 만져보세요.
뭐 지금 올라간 것 같은데?
완전 올라갔는데요, 소윤님?
네, 올라갔습니다.
그죠?
곰손도 금손, 저 곰손인데 금손이 됐어요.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이 책!
가격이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
가격 얼마예요?
이거 19,000원밖에 안 해요, 소윤님.
19,000원이요? 리프팅 하려면 몇백만 원이 드는데 이게 19,000원이라고요?
19,000원밖에 안 해요.
제가 19,000원 정도는 가능해요.
아, 19,000원 당장 살래요. 아, 감사합니다.
제가 증정식까지 해드린.
네, 증정이 아니죠. 제가 샀는데.
아, 당연하죠. 그래도 축하 의미로. 아, 드디어 이 안에서도 대단합니다.
네, 곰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이 책.
얼굴 내 손으로 성형하기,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예뻐지세요.
건강하게 예뻐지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